여러분, 시장의 예상을 완전히 뒤엎고 그야말로 어닝 서프라이즈를 기록한 핀테크 대출 회사가 있습니다. 오늘 이 회사의 사 분기 실적 보고서를 속속들이 파헤쳐 보면서 어떻게 이런 성공이 가능했는지 그 비밀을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네, 시작부터 아주 강력하죠. 이 숫자부터 보셔야 합니다. 사 배. 이게 뭐냐면요. 이천이십오 년 사 분기 세전 순이익이 작년 같은 기간하고 비교해서 무려 네 배 넘게 폭증했다는 뜻입니다. 이건 뭐 엄청난 도약이라고밖에 할 수 없네요. 그쵸? 다들 이게 제일 궁금하실 겁니다. 아니, 요즘 같은 시장 분위기에서 어떻게 이런 성과를 낼 수 있었을까요? 오늘 우리가 파헤쳐볼 핵심 질문이 바로 이겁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한번 들어가 보시죠. 이 모든 놀라운 결과 도대체 그 출발점은 어디였을까요? 그건 바로 이 회사의 심장, 핵심 사업이라고 할 수 있는 대출 부문의 경이로운 성장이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사 분기, 그러니까 딱 석 달 동안 새로 취급한 대출액이 무려 이십육억 달러에 달합니다. 작년하고 비교하면 사십 퍼센트나 늘어난 수치인데요. 정말 대단한 추진력이죠. 자, 여기서 진짜 흥미로운 지점이 나옵니다. 이 성장이 그냥 한쪽에서만 당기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양쪽에서 아주 강력하게 밀어지고 끌어주는 그런 쌍끌이 성장이라는 거죠. 무슨 말이냐면 돈을 빌리려는 사람들의 수요도 엄청나고 또 이 회사가 만든 대출 채권을 사려는 투자자들의 수요도 폭발적이라는 겁니다. 특히 대출 자산은 품질 자체가 워낙 좋아서 뭐 별도의 보증장치 같은 거 없이도 그냥 불티나게 팔린다는 점. 이게 바로 이 회사의 핵심 경쟁력입니다. 오케이, 대출 규모가 커진 건 알겠습니다. 근데 그게 어떻게 곧바로 회사의 수익으로 이어지는 걸까요? 그냥 대출만 많다고 되는 건 아니잖아요? 자, 이 회사가 돈을 버는 방식을 보면 그 답이 보입니다. 아주 명확하죠? 이 회사는 두 가지 방법으로 돈을 법니다. 하나는 대출을 만들자마자 투자자에게 바로 팔아서 수수료를 챙기는 거고요. 다른 하나는 대출을 팔지 않고 직접 가지고 있으면서 꾸준히 이자를 받는 겁니다. 실제 숫자를 보면 이 두 개의 엔진이 그야말로 최대 출력으로 돌아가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특히 직접 보유한 대출에서 나오는 순이자이익은 일억 육천삼백만 달러로 사상 최고치를 또 경신했고요. 두 개의 수익원이 모두 정말 강력하게 성장하고 있는 거죠. 근데 여러분, 무작정 덩치만 키우는 건 좀 위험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자동차 보닛을 열고 엔진 상태를 점검해 볼 시간입니다. 이 회사가 과연 얼마나 건강하고 또 효율적으로 성장하고 있는지 그 속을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순이자 마진, 영어로는 엔아이엠이라는 지표가 있습니다. 말이 좀 어려운데 전혀 그럴 필요 없어요. 아주 간단히 말해서 돈 장사의 마진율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내가 빌려준 돈으로 얼마나 효율적으로 이익을 남기고 있나, 그걸 보여주는 거죠.
이 회사의 순이자 마진은 무려 육 퍼센트에 달합니다. 이거 굉장히 높은 수준이거든요. 심지어 작년보다 영 점 오육 퍼센트포인트나 더 올랐다는 건 수익성이 훨씬 더 탄탄해졌다는 뜻입니다. 다음은 알오씨라는 지표입니다. 이건 또 뭐냐면 주주들의 돈, 그러니까 자기 자본을 가지고 회사가 얼마나 돈을 잘 벌고 있는지 보여주는 효율성 지표예요. 이 수치가 높으면 높을수록 어, 이 회사가 자본을 정말 잘 굴리는구나 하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사 분기 알오티씨엔은 십일 점 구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근데 진짜 놀라운 건 뭐냐면요. 이 수치가 회사 내부에서 잡았던 가장 낙관적인 전망치마저도 훌쩍 뛰어넘었다는 겁니다. 스스로의 기대를 넘어서는 성과를 보여준 거죠. 사 분기 알오티씨엔은 십일 점 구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근데 진짜 놀라운 건 뭐냐면요. 이 수치가 회사 내부에서 잡았던 가장 낙관적인 전망치마저도 훌쩍 뛰어넘었다는 겁니다. 스스로의 기대를 넘어서는 성과를 보여준 거죠. 자, 이렇게 훌륭한 지표들이 나올 수 있는 근본적인 힘은 뭘까요? 바로 업계 최고 수준의 자산 건전성입니다. 쉽게 말해서 빌려준 돈을 떼일 확률이 현저히 낮다는 거예요. 연체율이나 부실률이 경쟁사들보다 훨씬 낮다는 건 이 회사의 성장이 모래 위에 지은 성이 아니라 아주 단단한 기반 위에서 이루어지고 있다는 확실한 증거입니다. 자, 지금까지의 눈부신 성과를 확인했으니 이제 시선을 미래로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앞으로 이 회사의 게임 방식을 바꿀 수도 있는 중요한 회계 기준 변경, 그리고 이천이십육 년의 야심찬 목표를 같이 살펴보시죠.
이번 실적 발표에서 가장 중요하지만 솔직히 조금은 복잡한 주제가 바로 이겁니다. 공정가치 평가 방식 에프브이오의 도입인데요. 이게 도대체 무엇이고 왜 중요한지 제가 아주 쉽게 한번 풀어봐 드릴게요. 이걸 아주 간단한 비유로 설명해 볼게요. 여러분이 아주 긴 자동차 여행을 떠난다고 상상해 보세요. 예전 방식은 뭐였냐면 여행 첫날에 전체 일정 동안 먹을 모든 식량을 차에 몽땅 싣고 출발해야 하는 것과 같아요. 그럼 차가 무겁고 다른 짐을 실을 공간도 부족하겠죠? 하지만 이 새로운 에프브이오 방식은 매일 필요한 만큼만 식량을 싣는 것과 같습니다. 덕분에 차에 다른 짐을 실을 공간이 훨씬 많아지죠. 여기서 이 공간이 바로 회사가 성장을 위해 쓸 수 있는 자본입니다. 즉, 에프브이오 도입으로 자본 효율성이 극대화되는 겁니다. 이게 핵심이에요. 미래에 대한 이 회사의 자신감은 바로 이 숫자들에서 드러납니다. 내년에도 대출 규모와 수익성, 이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으면서 흔들림 없는 성장을 이어가겠다는 강력한 의지를 보여주고 있는 거죠. 자, 정리해볼까요? 이천이십오 년에 기록적인 실적이라는 강력한 모멘텀에다가 에프브이오 도입을 통한 자본 효율성 증대라는 새로운 무기까지 장착했습니다. 과연 이 회사는 이천이십육 년에도 또 한 번의 신기록을 써내려갈 수 있을까요? 앞으로의 행보가 더욱 주목되는 이유입니다.